안녕하세요. 오늘도 사금의 시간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오늘 에스겔서 일 장입니다. 에스겔서가 이제 새롭게 시작됩니다. 사십팔 장까지 우리 함께 달려갈 텐데 중간에 좀 지루하거나 반복되는 순간이 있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하루하루를 좀 잘 지켜내셔서 이 에스겔서 전체 말씀 우리가 깊이 소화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까지 함께 하셨던 것처럼 에스겔서 말씀도 함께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합시다. 감사해요. 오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일 장 크게 네 단락으로 나눠져 있죠. 첫 번째 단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에스겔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모습이 나와 있죠. 어제도 설명을 드렸어요. 에스겔은 제사장 출신이었고요. 서른 살에 원래 제사장이 되었어야 합니다. 그런데 오 년 전에 이 차 포로를 통해서 여기 바벨론에 끌려와 있는 상태죠. 그래서 포로민들 정착촌에 있는 그발강가에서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자기의 신세를 좀 초라하게 느꼈을 수도 있고요. 이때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나타나시죠. 에스겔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모습을 에스겔이 어떻게 고백하여? 여호와의 말씀과 권능이 내게 임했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분도 어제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뭐에 대한 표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상징의 의미가 우리와 에스겔에게 얼마나 다른지에 대해서 나타난 표현이라고 말씀드렸죠. 에스겔이 본 건 이런 환상이에요. 네생물, 바퀴, 보좌 형상 이런 걸 봤단 말이에요. 근데 에스겔은 자기가 뭘 봤다고 얘기해요? 하나님의 말씀과 권능을 봤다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그럼 우리에게 환상은 뭐라고 얘기했어요? 어제 반복된 얘기지만 우리에게 환상은 아이들이 갖고 있는 만화적인 상상력, 거짓에 대한 거죠. 그렇죠? 가짜, 애들이 아는. 그래서 그 모습을 묘사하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환상이에요. 그래서 우리 환상을 좀 낮추어 보죠. 하지만 그 시대의 환상은 그렇지 않았죠. 이 세계가 아닌 이면의 세계, 영원한 세계에 담겨있는 진리를 이 세계 언어, 언어로 말해주자고 하니까 상징의 언어로 선포되는 것이 환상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는 그 당시의 환상은 엄청난 거였어요. 왜? 하나님이 직접 나에게 지금 설교를 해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엄청난 거란 말이에요. 에스겔은 딱 그렇게 이 환상의 의미를 이해하고 있었다는 걸 우리가 이 구절을 통해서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권능이 지금 나에게 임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언어를 배우셔서 이걸 딱 볼 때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직접 해주시는 설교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설교 언어를 배우셔서 에스겔처럼 이걸 느껴보려고 하시는 게 중요해요. 이제 에스겔서에 이제 환상들이 많이 나오는데, 아유, 환상이네. 그러, 그렇게 하시면, 아, 환상은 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하시면 에스겔서가 여러분한테 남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환상의 언어를 배우려고 하시고요. 환상에 가장 집중하면서 이, 이, 이걸 읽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보좌의 환상들, 그리고 이제 또 뒤에 이제 마른 뼈가 살아나는 거나 이제 성전의 환상들이 나오는데 그 환상의 의미를 지금 잘 이해하려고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 <laughs> 또 서론 같은 이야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렸고요. 이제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단락이 오늘의 본문이 되겠죠. 에스겔의 본 환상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해주고, 해주고 계신 설교죠. 무엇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에서는 네 생물의 환상을 얘기하고, 세 번째 바퀴 달린 환상을 얘기하고, 네 번째 보좌 위의 형상의 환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의 그림이죠, 그렇죠? 보좌에 앉으신 이의 밑에 그룹, 바퀴, 네 생물들이 이제 날개를 달고 있고 그 아래 바퀴가 달려있는 하나의 그림을 얘기해주고 계신 거예요.
적힌 순서는 이렇게 되지만 우리가 이해하기 편하기는 위에서부터 쫙 내려오는 게 좀 더 이해하기 편하겠죠. 그래서 네 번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가 가장 중요하기도 하고요. 보좌에 앉아있는 하나님의 형상의 환상을 봅니다. 그게 인자와 같은 이라고 표현하죠. 하나님 인격적인 분이세요. 그렇죠? 인격적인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리고 거기서 뭐가 나와요? 빛이 나오는데 단새와 같은 빛, 무지개 같은 빛이라고 표현하죠. 허리 위에는 단새와 같은 빛이고 허리 아래는 무지개 같은 빛이라고 얘기해요. 허리 위는 우리가 감히 볼 수 없는 부분을 상징하고요. 허리 아래는 우리가 그래도 볼 수 있는 부분을 상징하는 거예요. 우리가 감히 볼 수 없는 부분은 어떻게 되어 있다고 얘기해요? 단새처럼 되어 있다고 얘기하죠. 단새. 단새가 뭐예요? 철을 용광로에서 쫙 달구면 이게 액체도 아니고 고체도 아니고, 그렇죠? 이게 하얗고 노랗고 빨갛고, 와, 색도 우리가 알 수 없는 이게 신비로운, 근데 너무 두려운, 그렇죠? 이 고체도 아니고 액체도 아닌 이 뜨거운 빛과 열기가 모든 걸 녹여버릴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단새로 표현된 건 뭡니까? 우리가 하는데 두려운 신비를 단새로 할 때 단새로 표현된 거예요. 이 단새 이미지가 되게 중요해요. 왜요? 이게 사실 보좌의 이미지가 제일 중요한데 그거랑 연결되는 게 단새 이미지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보세요. 이게, 이게 잠깐 이것부터 설명합시다. 그럼 보좌 위의 형상일 때 그 보좌 자체가 중요하죠. 보좌가 어디 있어요? 지금 하늘에 있죠. 여기 궁창과 남보석 하늘에 있는 보좌예요. 어. 저 높이에 있는 보좌예요. 그리고 그거는 단새 같은 빛이 나요. 그게 뭘, 뭘 상징합니까? 아, 하나님은 여전히 주권자시구나. 하나님은 하늘에서 하늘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시는구나. 땅에서 복작복작한 걸로 측량할 수 없는 그게 있구나. 그럼 우리가 감히 할 수 없는 신비한 것이구나. 그러니까 이게 보좌와 단새와 이 그 궁창과 남보석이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어제. 뭐가, 뭐가 문제라고 말씀드렸어요? 나중에 사금을 하시는 분들은 이따 설교를 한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한 시간 동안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뭐가 문제예요? 어려운 상황이 됐어. 이 차 포로로 끌려왔어. 내 상황이 무너졌어. 그럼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내 옆으로 보거나 아래로 보죠. 하나님 안 계시나? 하나님 뭐 하세요? 하나님 계시면 일이 이렇게 되죠? 이런, 이런 마음이 들죠. 내 상황으로 하나님을 평가하는 거죠. 하나님 보좌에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하나님 보좌에 내려온, 어느, 그 있긴 있는데 되게, 음, 약간 이렇게 평가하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에스겔이 뭘 봤어요? 에스겔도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죠. 어, 그렇죠. 바빌론에 끌려와가지고. 근데 지금 뭘 봐요? 하나님은 보좌에 계시는구나. 하나님은 지금도 높고 위대하신 분이시는구나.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는구나. 그가 왜 이걸 이렇게 하는지 우리가 감히 측량할 수 없구나. 이런 걸 딱 아는 거죠. 이러면서 뭐가 뒤집어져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적용까지 그냥 같이 가면. 그래서 나의 시선이 어떻게 돼요? 하나님 뭐 하세요? 라고 내가 하나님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이 보좌에 딱 앉는다는 걸 느껴지면 잠깐만 있어봐. 이분이 권위자잖아. 그럼 하나님 보시기엔 내가 어떻게 보이지? 이렇게 시선이 바뀌어야 된다고 했죠. 이게 보좌의 은혜. 이게 에스겔서에서 제일 중요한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얘기하면서 또 제일 중요한 걸 여러 개로 얘기하겠지만 이게 되게 중요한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근데 허리 밑에 뭐예요? 무지개죠. 허리 밑에 무지개.
무지개는 뭡니까? 언약을 상징하죠. 요건 우리가 알 수 없어. 하나님의 깊으신 뜻은 우리가 다 알 수가 없어. 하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어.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야? 우리가, 우리가 그래도 아, 하체는 보여. 알 수 있는 부분은 뭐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영혼을 구원하시고 우리를 건지셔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신다 하는 그 언약, 무지개에 담기는 그 언약을 이루실 것은 알고 있어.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의 생각대로 적용까지 가면 우리의 생각대로 하나님을 함부로 평가하면 안 되고, 그건 큰일 날 소리고 하나님 아래인 것처럼 보이는 거니까 안 되고, 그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건 하나님의 신비의 영역으로 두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주님의 언약을 이루어가고 계신다라는 것에 집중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이게 이 보좌의 형상을 보면서 우리가 적용돼야 되는 부분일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에 좀 이렇게 <laughs> 하지 맙시다. 오케이, 이러면 하나씩 길어지. 이게 보좌의 형상에서 적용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아래에 있는 게 뭐예요? 네 생물의 환상이죠. 네 생물은 뭐가 있어요? 사람, 사자, 소, 독수리 얼굴을 하고 있다고 얘기했어요. 이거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는 인격적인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하나님 그냥 딱딱한 원리원칙주의자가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의 수준을 아시고 되게 유연하신 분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교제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그렇죠? 우리의 입장을 아시고 이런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의 부분이죠. 하나님은 사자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 싸우면 다 이겨. 사자가 다 이기잖아. 하나님께서 능치 못한 일이 없어요. 이것 때문에 안 되네, 저것 때문에 안 되네. 아니요. 그것 때문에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다른 이유가 있는 거지. 영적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면 하십니다. 사자의 하나님, 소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아무것도 없는데요. 하나님께서 만드세요. 하나님께서 만드세요. 어, 제가 제 마음에 이게 없네요. 제 능력이 없네요. 제 사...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분. 하나님께서 창조하세요. 하나님께서 무에서 유를 만드시는 분이에요. 그렇죠? 창조의 하나님. 그리고 독수리 하나님. 이거는 보좌와 연결되죠. 주권자이신 하나님. 그렇죠? 이게 하나님의, 하나님 이런 분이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 하나님이 어때요? 하나님의 뜻이 날개. 이 날개를 쫙 직선으로 뻗어나간다고 그랬죠. 땅에서 뭐가 뽁짝뽁짝뽁짝 돼도 날개, 날아가요. 그렇죠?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이 뜻, 하나님의, 하나님의, 하나님의 하나님 되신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승리, 하나님의 교제, 이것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이걸 막을 게 없다는 거예요. 땅에서 일어나는 복잡거리는 일, 일이 있어도 하늘로 날아가는데 뭐 길이 막혀요. 위에서 비행기로 날아간다니까. 그러니까 이루어진다라는 게 날개의 상징이고, 그 다음에 손. 어떠한 사정도 어떤 사람도 배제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배제돼 있죠. 제이 사정은 배제돼 있죠. 아니요. 하나님의 창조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승리와 하나님의 인격적인 교제, 하나님의 헤아리심은 모든 사람, 모든 사정에게 다 손이 닿, 닿는 거죠. 그렇죠? 이 손. 그래서 이걸 상상으로 생각하면 기괴한데 이미지로 하면 이 손이 얼마나 은혜로워요, 여러분. 나 배제되지 않았다고 하나님의 손이 나에게도 와서 닿는단 말이에요. 얼마나 좋아요. 불, 불은 말씀드렸죠. 여기서 이제 이 불은 되게 중요해요. 이게 불은 내 환상의 세 장면에 다 포함되어 있는데 번개로도 하고 빛으로도 하고 이런 빛 저런 빛으로 하고 빛으로 많이 표현되어 있고 불로도 표현되어 있는데 뭐예요?
자주 말씀드렸죠. 우리는 빛 하면 이렇게 눈에 보이는 어둠을 밝히는 것만 하고 있어요. 전기불에 익숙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원래 빛은 뭐예요? 태양빛처럼 밝기, 온도 같이 간다고 그랬죠. 그렇죠? 그래서 생명까지 같이 가고 심판까지 같이 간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빛은, 불은 그 자체로 어두운 것을 밝히는 진리를 상징하고, 그 다음에 차가운 것을 따뜻하게 하는, 그렇죠? 생, 생, 따뜻하게 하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생명을 일으킨 것을 상징하고, 그리고 잘못된 것을 심판하는 이미지까지 가지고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우리 가운데 어떻게 돼요? 어두움을 밝히고 죽은 것을 살리고 나쁜 것을 심판하는 역사를 이루신다. 이 보좌 위의 형상이 또 이 네 가지를 이루신다라는 것들이 계속 반복되는 거죠. 빛 자체도 여러분들 깊이 묵상하셔야 되는 주제입니다. 불에 대해서도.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맨 아래쪽에 바퀴의 환상 있죠. 이것이 특징적으로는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보좌는 원래 고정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보좌는 예루살렘 성에 있는 거야. 그래서 예루살렘 성에서 무슨 일이 벌어져야 돼? 바벨론은 거기서 배제돼 있어. 아니요. 하나님의 보좌는 움직이는 보좌, 바퀴 달린 보좌죠. 그렇죠? 하나님께 움직이세요. 하나님께는 가만히 앉아서 얘네들 잘하고 있네, 잘못하고 있네 평가만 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께서는 일하, 이 바퀴가 뭘 상징한다고요? 일하신 하나님을 상징한다고 그랬죠. 하나님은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우리를 쫓아오셔서 우리를 변화시키려고 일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상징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퀴 안에 바퀴, 못 가는 곳이 없어요. 눈에 가득해요. 모든 걸 알고 계세요. 그리고 황옥, 황옥의 어원은 단새와 같습니다. 단새랑 기본적으로 같은 단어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은 신비로워요. 우리가 다 측량할 수 없어요. 아니, 하나님 일하셔요? 근데 왜 나를 이렇게 포로로 끌려오게 하셨어요? 에스겔 이렇게 얘기하지 않죠. 아, 주님의 뜻이 있는 거죠. 그렇죠? 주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주님께 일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라는 부분들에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적용해보죠. 이미 얘기한 거, 한 부분이 많이 있지만 그래서 반복하면 보좌의 은혜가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에스겔서 하면서 이걸 꼭 경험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높아지셔야 돼요. 하나님이 낮아져 있으면 반복해요. 하나님이 낮아져 있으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한들, 사랑한대 왜 그래요? 이렇게 되죠. 하나님이 선하신다고 한들, 하나님이 인자하시다고 한들, 하나님께 능력 있으신다고 한들, 하나님께 인도하신다고 한들 그게 나한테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거 자체가 조그맣기 때문에 그 안에 뭐가 담겨 있어도 조그만 거라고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하나님께 높아져야 돼요. 그럼 하나님께서 선하시다는 말씀이 나한테 큰 의미로 와요. 하나님의 인자가 큰 의미로 와요. 하나님의 인도가 큰 의미로 와요. 하나님의 사랑이 큰 의미로 와요. 이게 높아져야 돼요. 높아져야 돼요. 그리고 이 높아지는 것을 통해서 뭐가 바뀐다고요? 질문이 바뀌어야 돼요. 내가 신앙생활 하는데 내가 하나님에게 하나님 이거 왜 이렇게 했어요? 이거 언제 줄 거예요? 내가 하나님에게 질문을 던지고 내가 하나님을 평가하는 사람이라는 이 위치에 있는 한 신앙의 성장과 한계가 명확합니다. 거꾸로 돼야 돼요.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지금 어떨까? 하나님이 내가 어떠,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지금 어떨까? 내게 이게 핵심 질문일 때 진짜 신앙이 시작되는 거예요. 왜? 이게 질문이 될 때에서야 비로소 이 사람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서 믿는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에스겔서 하시면서 이 보좌의 하나님, 하나님 여러분들 쫙 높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묵상해 보셨으면 좋으시고, 이 네 가지도 하나하나 여러분 이렇게 씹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여러분들 사정에 따라서 여러분 마음에 지금 좀 복잡함이 있으세요? 객관적인 언어가 아니라 주관적인 언어로서 하나님께 나를 좀 헤아려 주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까? 사람의 얼굴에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하나님 되게 유연하신 분이세요. 하나님 그게 도덕, 원칙 이러신 스타일이에요. 법 이렇지 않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바리새인들이 왜 그렇게 예수님을 보면서 당황했습니까? 예수님께서 굉장히 그러시잖아요. 그 사람들의 상상, 기본적으로 종교적 상식을 자꾸 뛰어넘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의 하나님. 여러분, 상황이 안 풀려, 이 상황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요? 사자의 하나님. 아무것도 없어요? 소의 하나님. 하나님 여러분들이 자꾸 작아지세요? 독수리 하나님을 묵상하시면서 여러분들 소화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걸, 이 일장에서 가장 핵심이겠죠? 하나님께 여러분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면 내가 동참하고 있습니까? 내가 투덜투덜 거리면서 아 그냥 난 여기서 왜 끌려온 거야, 먹고 살기 막막하다 이러고 있는지, 하나님께 지금 무슨 일을 하고 계신지를 에스겔처럼 지금 깨닫고 동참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렇게 우리가 참여하는 자인지, 하나님께서 날 떠나셨는데도 모르고 그냥 그냥 이러고 있는 예루살렘 백성 같은 사람인지, 아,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이런 일을 하시는구나 라는 걸 깨닫고 함께 참여하고 있는 에스겔 같은 사람인지 우리가 그것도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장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 보좌라는 이미지의 첫 단추를 잘 끼셔야 여러분들이 에스겔서 내내 중심의 은혜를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요. 이 보좌의 은혜를 깊이 한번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계시록까지 이어지는 너무너무 중요한 장이니까요. 여러분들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 성경에서 되게 중요한 장을 내가 보고 있다 이걸 생각하시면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깊이 새기시고, 때때로 여러분 이거 자체가 하나님께 직접 해주신 설교예요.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께서 해주신 설교. 그 설교는 우리가 갖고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때때로 이 보좌 이미지 앞에서 이렇게 묵상해보세요. 기도해보세요. 하나님을 계속 높이시고 하나님의 네 가지 얼굴을 묵상하시고 바퀴 달린 하나님, 그 빛, 그리고 단쇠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한번 다 무지개 이런 것들 묵상해 보시는 귀한 하나님의 선물 같은 그림으로 일장 여러분 마음에 잘 새겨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